같은데?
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근데 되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
저번 주에 레- 바빠가지고 레슨 못 받았어요. 이제 다음 주 이제 목요일 날 또.
우승 한번 하니까 조금 놓으신 것 같은데 맞으세요?
아, 아니, 아니요. 저 계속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우승 한번 하더니만 하는데.
<laughs> 아니, 아니, 저 똑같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주먹 내리세요. 내려, 내려, 내려. 저번에 뭐가 안 된다 하셨죠?
제가? 아, 요즘에 약간 여기 놓고 삼구 쪽 삼구 치고 싶은데 사람들이 다 계속 짧게 나가지고 삼구를 못 치고요.
다 짧게 나요? 시합하는 사람들도?
아, 게임할 때 보면 짧게 놓거나 아니면 이렇게 찔러주거나.
짧게 놓거나 길게 찔러주거나.
네, 저도 이게 삼구 걸고 싶은데 이런 못 하는 거죠.
근데 근데 하위 복싱에도 그렇게 짧게 놓는다고요?
아니, 여기서 이게 게임할 때.
아, 여기서 게임할 때. 제가 그때 말씀드렸는데 하나 그거 써보셨어요? 또 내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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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서. 안녕히 가세요. 더, 더 전방 눌러 눌러 눌러. 자, 들지 말고 눌러야 돼요. 어이구 어이구 왜 드세요? 눌러. 공이 떨어져 나간 상태로 안 돼. 든다는 자체가 눌러야 돼요. 더 눌러. 그렇지. 눌러 눌러. 우리 시합 때 안 쓰시던 안 쓰시던데 백드라이버는 다 이러고 있던데요.
어떤 거요? 백드라이브요? 약간
드라이브 왜 이렇게 보세요? 대체 왜 위에서 이러고 계세요? 내려 내려. 드라이브라는 것 자체를 내려서 걸어주시는 게 기준인데.
제가 요즘 한번 쇼트 몇 번 서니까 그게 계속 쇼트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드라이브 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니 쇼트 몇 번 했다고 지금 백드라이브를 버린다고요? 쭉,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다시 다시 백드라이브 하려고 하고 있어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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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렇게 좋은 백드라이브 써야죠 계속.
맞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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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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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운동해야 돼, 운동해야 돼. 이겨야 돼.
시합 때 이런 거 안 와요? 어떻게 돼요, 그럼 공이는?
칠 부, 아니 팔 부에서는 다 이렇게 받긴 받아요.
이렇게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드라이브가 아니고?
드라이브 해야죠.
허리 쓰세요, 허리, 허리. 드라이브는 허리가 생명이에요, 허리. 허리. 아! 지금 그거 뭐예요, 그거? 따라가는 척 한 거예요, 지금? 이거! 허리를 빨리 써서 당겨줘야 돼요. 이게 느리면 당연히 공에 밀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앞에 놓고. 하나, 둘, 앞에 놓고. 드라이브 한번 걸어보세요. 공 한번 치워주세요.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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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계속 눌러주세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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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왼쪽으로 당겨. 왼쪽, 왼쪽. 기다렸다가 왼쪽, 왼쪽, 왼쪽. 호, 둘, 호, 호. 내려서, 내려서. 거기 있다가 쇼트 쪽 오면 갈 수 있어요? 왼쪽으로 돌아서 정면을 바라봐야죠. 정면, 정면. 아, 진짜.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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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손목 열어서 걸어, 걸어. 당겨야 돼요, 스윙. 당겨. 허리 써서 당겨. 정확하게 지금 거는 게 몇 개예요? 몇 개 들어온 것 같아요? 정확하게 거는 게.
아, 잘 안 걸려가지고요.
막 걸잖아요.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거는 게 아니고 허리를 써서 정면. 코치가 계속 말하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그렇지, 당겨. 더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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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왼쪽. 왼쪽이면 더 돌아야겠죠. 그렇지, 돌아야겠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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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회전입니다. 스윙 회전.
아, 받아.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있으면 당연히 백 쪽 버려지잖아요. 정면을 바라보셔야 돼요. 정면, 정면, 정면. 하나, 둘, 걸어서. 아우, 회전. 둘, 셋, 넷. 너무 요렇게 보시면요, 끝에 맞습니다. 열어서 두꺼운 면입니다. 두꺼운 면을 눌러주세요. 공의 윗부분을, 공의 윗부분, 윗부분. 난리 나네. 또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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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당겨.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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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허리 정면 바라보라 했어. 정면. 앞에 봐. 앞에, 앞에. 아, 자, 또, 또. 걸고 준비, 걸고 준비, 걸고 준비. 그냥 미는 게 아니고 회전, 임팩트를 주셔야 돼요. 그냥 막 미시는 게 아니고. 자, 서브 넣어주세요. 이렇게 준다고요?
어, 이렇게 해서 살짝 떨어뜨려진 것 같아요.
이렇게 주면 본인은 뭘 하고 싶으신데요?
저는 걸고 싶죠.
아니, 근데 걸고 싶죠 하는데 그렇게 안 오시게 됐을 때 본인은 뭐 하고 싶으시길래 저러는 거예요?
좀 거의 그냥 커트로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은 지금 하고 싶은데 서브 놓고 드라이브 그렇게 안 올 수도 있어요.
네.
그것까지 계산을 해주시고서 이제 시스템을 이제 연구를 하시면 되는데, 물론 당연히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아시니까 서브 놓고 드라이브 안 올 수밖에 없어요. 회원님이 드라이브 잘 거시는 거니까. 근데 이거 계속, 그러니까 서브 놓고 매번 드라이브 걸 수 없듯이 짧게 오는 것도 뭐 건드린다던가 짧게 넣는다던가 본인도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연구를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또 서브 이렇게 넣거든요. 여기 넣거든요. 요, 요, 요때 이제 걸거나 이제 백드라이브도 이제 걸고 싶은데 잘 안 되더라고요.
짧게 왔으면 안 된다는 거죠.
아니, 이제 이쪽으로도 이제 이쪽으로 넣고 이쪽으로 넣거든요. 이쪽으로 넣으면 대부분 다 일로 와요. 그러면은 걸거나 아니면 백드라이브 걸고 싶은데 이것도 좀 잘 안 걸려서.
어, 어디로 걸고 싶으신데요?
그러면은 뭐 이쪽으로
제가 잘못 들은 건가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걸고 싶다고요? 서브 이쪽으로 주고? 왜요?
이쪽으로 찔러주면은 이제 백드라이브 하면 일로 보내고, 만약에 드라이브 할 거면 일로 이렇게 하고 싶다 하고 싶은 마음이
혹시 시스템을 제대로 생각을 하고 쳐본 적 있으세요?
이렇게 생각해도 근데 생각대로 잘 안 되던데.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서브 길게 넣으면 이런 시스템적으로, 서브 짧게 넣으면 시스템적으로.
네. 그죠? 거기죠.
지금 이게, 이게 시스템이죠.
네.
왜요?
제, 제 생각에, 제 생각은 거기까지인 것 같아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상대방이 커트했어요. 여기로. 그럼 상대방이 어디가 돼요?
여기가
근데 여기 다시 준다는 건 본인이 멍청하다는 생각, 멍청하게. 아니 그러니까 시스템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당연히 하고 보내고 싶은 데는 여기로 보내시는 게 정상이에요. 여기로 보내면 다, 다시 두드려 맞고 싶어서 지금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당연히 상대방이 없는 곳에 노리는 게 당연하고요. 만약에 본인 시스템이 여기로 보내고 싶으시다면 여기로 주시고 여기로 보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냥 주는 게 아니고 좀 더 사이드로 주셔야 상대방이 여기로 몰렸을 때 저기로 갔을 때 훨씬 더 많은 확률로 상대방을 미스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맞습니다.
시스템적으로 다시 어떻게 하시고 싶으세요?
여기로 놓고 이쪽으로 백드라이브.
백드라이브, 하드라이브.
네. 하드라이브는
하드라이브 이쪽으로. 그러니까 본인 지금 서브는 여기 무조건 넣어요. 그럼 무조건 백 쪽이에요.
네.
그러니까 만약 이걸 지켰을 때 하 쪽으로 보내도 그땐 늦지 않아요. 근데 지금 상대방 여기에 묶였는데 또 여기 준다는 거는 진짜 이건 바보 같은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대부분 절로 간다면서요. 그러면 크로스가 더 편하지. 아니라고 이거. 여기를 누가 바보 같은 거 주냐고. 열로, 열로 당겨야지. 그리고 대부분 열로 온다 하지 않으셨어요?
네, 맞아요.
근데 왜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상태세요?
어, 그걸 또 연습을 또.
한번 해보세요. 서브 준비 확 도셔야 돼요. 확 돌아.
아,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그리고 좀 더 빠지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서브. 그래야 상대방 여기에 발이 묶여버리잖아요. 길게, 아! 진짜. 열로 넣어야 된다고, 열로. 안 돼. 그리고 차라리 여기 넣으실 거면 화 쪽이 나아요. 근데 화 쪽에 넣을 거면 거기가 나아요. 그렇게 상대방을 묶을 수 있는 상태를 만드셔야 돼요. 그래. 이러면 무조건 이긴다고. 더, 더, 더. 그리고 회원님이 왜 여기가 편하시냐면 몸이 열려 있어서. 요렇게 열려 있잖아요. 당겨서 백 쪽으로 보내면 훨씬 쉬워요. 크로스가. 크로스가 훨씬 쉬워요. 쭉. 더 뒤에 아니잖아요. 당겨 오셔야죠.
아니 이렇게만 걸어도 이기겠다 상대방. 더 위로 묻혀서 올리세요. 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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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서브 여기 아니라고. 여기 넣을 거면 여기, 여기 넣을 거면 저기 넣어야 된다고. 쭉. 하나, 쭉. 더 오른발 낮추세요. 오른발. 그리고 본인이 서브를 세게 넣으면 세게 넣을수록 회전이 정말 많이 걸리는 거예요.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쭉. 뒤에서 간다니까. 이게 아니고 내렸으면 땡겨와야 돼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땡겼다가 왼쪽. 앉았다 일어나세요. 앉았다 일어나. 앉았다 일어나. 일어나라 했어. 일어나. 앉았다. 앉았다 일어나. 백드라이브 걸어보세요.
어, 그럼 걔 어린 애 너무 잘하던데.
커트 회전이 많잖아요, 생각보다. 근데 오는 힘이 많으면 본인은 보내는 힘이 많아버리면 이백 퍼센트가 이렇게 튕겨나가잖아요. 살짝만 잡아주세요. 오는 힘이 강해. 오는 힘이 강해. 그렇죠. 살짝만 잡아줘. 손목만. 손목만. 힘 뺐다 힘 뺐다가. 지금 반회전 바깥은 아니죠. 지금 약간 넣는 게 반회전 바깥이거든요.
아니, 커트로
커트인데 제가 커트했을 때 약간 끄, 끄, 끄거든요. 그리고 회전이 약간 먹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회원님이 드라이브 걸었을 때 튕겨나가는 현상이 많잖아요. 그냥 일반적으로 커트를 했을 때는 죽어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라이브를 확 돌리는 게 많은데, 많은데 회원님 지금 나간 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서브를 넣을 때 회전이 먹고 있다는 거거든요. 백드라이브를 제대로 넣고 싶으면 일자로 넣는 서브가 좀 더 좋아요. 바뀌게. 그렇죠. 그렇죠. 퍼날리면 안 되죠. 손목 잡아야죠. 내려서. 내려서. 자, 내려서 손목. 그렇지. 내려서 손목. 늦었어요. 아, 네. <laughs> 내려서. 내려서 쭉. 그렇지.
그렇게 손목만 잡아, 손목만. 손목만. 하나, 쭉. 자, 하드라이브 걸어보세요. 늘어지면 안 된다니까. 잡아야 된다니까요. 스윙이 늘어지면 그 회전에 먹어서 당연히 다 나가죠. 잡아야 돼, 그 회전을. 더 묻혀.
아,
지금 생각 없이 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지금 생각 없죠? 지금 아무 생각 안 하시죠?
아, 이거 집중하겠습니다. 집중하겠습니다.
무슨 생각하면서 탁구 치세요? 레슨 하실 때.
아, 집중하겠습니다.
장난으로 하면 돼요.
이게 너무 빠져가지고 다시 하겠습니다.
자, 다른 시스템 해보세요. 다른 시스템. 이건 이제 아셨잖아요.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제 앞으로. 이게 일 번 시스템입니다. 이 번, 두 번째 해보세요. 두 번째.
보세요.
어우, 선글라스?
두 번째 미스한 겁니까? 다시. 시스템 뜻 뭔지 아시죠? 본인이 했을 때 성공률이 높아야 돼요. 이겨야 돼요. 상대방을. 본인의 계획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시스템은.
네, 뛰게 나오는 거.
이게 게임 때 몇 개 나오세요?
한 세 개?
세 개 다 들어가세요?
아,
들어가면 말이 안 돼요. 이거 자체 시스템이. 왜냐하면 지금 제가 다 낮게 갔었어요. 일단 어쨌든 제가 받은 입장에서 낮게 가요. 그걸 이렇게 치면은 게임을 들어갔을 때 그렇게 치면 대부분 미스예요. 좀 더 만들어 놓는다든지 아니면 떴을 때 그렇게 친다든지. 이렇게 떴을 때 다시 이게 약간 깎여 오거든요. 아마 조금 낮게 오거나 혹은 상대방 걸 거예요. 그런 거 다 대비를 해주셔야 돼요. 두 개, 두 가지. 제가 그냥 밀었던 거. 미는 건 드라이브예요. 그냥 밀었어.
일곱 시 이십 분에 들어갈게.
자, 이거. 제가 드라이브 걸었어요. 상대방도 드라이브 걸 수 있잖아요. 이걸 치는 건 말이 안 돼요.
차라리 거세요. 거는 게 나아요. 눌러보세요. 눌러.
와, 태연이?
눌러.
아니 한 번씩 칠 때 네가 이리 칠 때 우리는 위협감을 많이 느끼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다가 눌렸을 때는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눌러. 이게 쳐서 들어가서 들어가는 확률이 거의 없거든요. 만들어야 돼요. 무조건이요.
왜냐면 어제
하나, 쭉. 다시. 하나, 쭉. 다른 시스템. 이거는 시스템 아니에요. 다시. 다른 시스템.
다른 시스템이요. 다른 시스템.
본인이 저한테 했을 때 통해야 돼요.
어, 가십니까? 안녕하세요.
뭐예요?
그렇게
그렇게 딱 세게 치는 게 우리가 원하고 있지.
일단 시스템적으로 본인이 많이 힘, 해오셔서 다음번에 왔을 때 시스템 세 개는 해오셔야 돼요. 지금 하나도 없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오세요.